국유화, 폐간, 어떤 대통령도 할 수 없는 일인데 감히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한다는 것입니까? 이치에 닿지 않는 말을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모략해서는 안 됩니다.
기나긴 밤이었거든, 압제의 밤이었거든. 살아 이 한 몸 썩어져 이 붉은 산하에 살아 해방의 횃불 아래 벌거숭이 산하에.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11시 50분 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요. 아마 오늘 하루 종일 이 건 때문에, 이 보도 때문에 답답하셨을 분들 많으실 겁니다. 어제 저녁부터 슬슬 불거지기 시작한 얘기인데요. 박영선 전 장관과 김종민 의원 그리고 양정철 이 세 사람이 윤석열 정부에 입각을 할 것이다. 박영선은 총리로, 김종민은 정무장관으로, 양정철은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아이 참네. 뭐야 이 자식들. 이 세 사람 다 자기가 문재인 대통령의 최측근이라고 자처하던 사람들이죠. 솔직히 박영선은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이라고 하기도 그래요. 맨날 문재인 대통령 욕 그렇게 많이 하고 다녔던 앤데 이제 와서 갑자기 웬 측근이래. 뭐 여하튼 그렇고 김종민 의원만 해도 그래요. 김종민 의원 해도 사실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이었던 거는 되게 얼마 안 됐습니다. 지난 2020년 21대 국회 그 선거 직전에 갑자기 자기가 친문이라고 하고 다녔지, 그 전까지는요, 문재인 당시 당대표에 어지간히도 많이 깐족됐던 사람이 김종민입니다. 뭐 양정철이야 뭐 이른바 삼철 이래가지고 뭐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은 맞죠. 여하튼 뭐 박영선이고 김종민이고 뭐 본인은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이라고 막 떠들고 다닙니다. 근데 이들이 갑자기 윤석열한테 장관이 돼서 혹은 총리가 돼서 혹은 비서실장이 돼서 입각한다고? 이 얘기 나왔을 때 되게 당황했을 겁니다. 황당했을 겁니다. 배신감 느끼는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한편으로는 설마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오후 들어서 사실이 아니다라는 보도가 나오기 시작했죠. 당장 대통령실에서 직접 사실이 아니다라고 했고요. 당사자들도 에이, 나는 뭐 그런 거 하고 싶지도 않아. 뜬금없는 소리야. 난 전화 받은 적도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일부에서 야, 이게 전혀 뜬금없는 얘기는 아니었어. 사실은 대통령실 내에서 은밀하게 추진됐어. 정식 라인에서는 모르는 걸 수가 있는데 비선 라인에서는 진행이 됐어. 그런 주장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런 주장은요, 그냥 주장이나 찌라시가 아니라 일부 언론을 통해서 정식으로 활자화가 됐습니다. 보도가 됐어요. 그러면서 나온 얘기가 뭐냐? 용산의 세 간신, 용산 3간신 얘기가 나옵니다. 뭐 이건 또 삼상시인가? <laughs> 여기 또 십상시가 또 나오는 거죠. 용산에 세 명의 간신이 있는데 얘네들이 정식 계통을 무시하고 자기들끼리 막 뭔가를 해보려고 꿍시락대고 여기저기 전화 돌리고 하다가 동티가 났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비선 라인들은 결국 다 누구다? 김건희 라인이더라. 결국 용산 3간신은 김건희 라인이었고 이 김건희 라인이 공식적인 정식적인 인사 라인과는 따로 자기들끼리 몰래 뭔가 작당질을 하려다가 일이 틀어진 거죠. 자, 이 얘기가 지금 용산뿐만 아니라 여의도 물론이고요. 예, 지금 여기저기 파다하게 퍼져 있습니다. 아니, 어떤 부분은요, 꽤 합리적인 증거들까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자, 이게 오늘 새벽 6시에 YTN에 보도된 내용입니다. 오늘 새벽 6시 YTN 단독 달고 나온 보도예요. 자, 이게 화면이 약간 비틀어졌나요? 예, 이제 바로 잡겠습니다. 자, 예. 저는 항상 카메라를 바로 잡는데 <laughs> 카메라가 조금 조금씩 매번 조금씩 비틀어져요. 그죠? 네. 어떤 조명도 잘 안 맞고 해서 이게 왜 이런가 했더니 예, 카메라가 살짝 돌아가 있었네요. 조금 더 돌려야 되나요? 예, 조금 더 돌려보겠습니다. 아이고, 예, 요렇게, 예. 자, 이 보도는 오늘 새벽 6시에 YTN 단독으로 나온 기사입니다.
4월 17일 06시 32분 단독 윤 인적 쇄신 카드로 야 인사 검토 박영선, 양정철, 김종민. 그러면서 박영선은 총리, 비서실장은 양정철, 정무장관에는 김종민, 요렇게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신의 측근들을 민주당 사람들로 채우겠다는 겁니다. 자, 이 보도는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또 나오죠. 그로부터 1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는 SBS가 봤습니다. 윤석열하고 가치를 공유한다. 가치를 공유하는 사람들로 박영선, 양정철, 김종민을 딱 집으면서 이들을 입각시키겠다라고 했다는 겁니다. 당적을 떠나서 대한민국을 위하는 일이라는 가치를 공유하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다. 이거는 누가 했다? 대통령실 관계자가 직접 얘기한 거죠. 자, YTN 이렇게 단독을 때리니까 SBS가 후속 취재를 해가지고 대통령실 관계자의 멘트를 땁니다. 그래서 아유, 당적이 뭐 필요 있어. 우리랑 한편 될 수 있는 사람이면 다 되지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박영선, 양정철, 김종민 이 사람들을 찝었대. 자, 이때까지만 해도 뭐다? 이거는 단순히 그냥 떠도는 얘기가 아니라 대통령실 관계자가 직접 확인한 얘기예요. 자, 진짜인 거죠. 이거는 단순히 그냥 기자가 찌라시를 보고 혹은 기자가 한두 명으로부터 주워 듣고 한 얘기가 아니라 YTN이 단독 때리고 SBS가 확인한 그런 거예요. SBS는 반드시 여기서 대통령실 관계자의 멘트를 따서 그렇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가치를 공유한다고, 가치를. 자, 그랬는데 이 보도가 나온 지 몇 시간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상황이 바뀝니다. 뭐라고? 일단 당사자들로부터 에이, 그런 거 없어요. 연락받은 적도 없어요. 라고 부인이 나오기 시작하더니, 자, 오후쯤부터는 대통령실에서 공식적으로 그런 거 없다 라고 부인합니다. 검토된 적이 없다 라고 이렇게 보도를 하는데, 이 보도 내용이 또 재밌어요. 이 경향신문 보도 내용인데요. 한번 보실게요. 대통령실은 이날 오전 8시 53분쯤 대변인실 명의 공지를 통해 일부 언론에서 보도된 박영선 전 장관, 양정철 전 민주연구원장 등의 인선은 검토된 바 없다라고 밝혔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경향신문과의 통화에서 황당한 소리라고 말했다. 황당한 소리라고 말했대. 자, 그런데 여기 또 재밌는 내용이 납니다. 뭐라고?
대통령실의 인사 관련 난맥상, 특히 비선 라인의 인사 개입 정황을 보여준다는 분석이 있다. 대통령실의 공식 부인에도 불구하고 내부에서 다른 목소리가 나왔다. 익명의 대통령실 한 관계자는 박영선, 양정철을 비롯해 김종민 특임장관까지 모두 유력하게 검토하는 것 맞다라고 밝혔다. 공식 라인도 모르게 비선 라인이 인사에 개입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이 일고 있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애시당초에 박영선이고 뭐 김종민이고 양정철을 거론한 것도 비선 라인이고, 공식 라인에서 부인하는데도 아니야 실은 그래도 계속 하고 있어 라고 말하는 것도 비선 라인이고, 하고 있다는 거야 비선 라인에서는. 그러고 난 다음에 몇 군데서 나오는 얘기가, 야 그러고 보니 양정철은 원래 윤석열 비선하고 잘 맞는 사람 아니었어? 사실 양정철은요 윤석열이 형님이라고 부른다는 얘기까지도 있었어요. 그리고 윤석열을 검찰총장에 앉히는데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양정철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자, 그러는 양정철. 박영선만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영선은 박근혜 정권 그 당시에 이 민주당 법사위 쪽에서 활동을 했어요. 법사위 위원장인가 하고 그랬을 겁니다. 박영선이. 자, 그 과정에서 한동훈 혹은 윤석열과 꽤 가까웠어요. 당시 윤석열이 지방의 좌천, 그러니까 그 박근혜하고 갈등 빚다가, 그러니까 국정원 댓글 사건 때문에 갈등 빚다가 좌천돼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 과정에서 박영선과도 적지 않은 교류가 있었던 걸로 되어 있습니다. 김종민도 뭐 비슷한 얘기도 있었죠. 김종민도 꽤 법사위 활동 오래 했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을 볼 때 이 사람들은 그 전부터 윤석열과 꽤 가까웠던 사람들인 거야. 그리고 지금 이 과정에서도 보면 결정적인 순간에 윤석열을 윤석열을 쳐내는데 동참하지 않았거나, 또는 결정적인 순간에 윤석열 손을 들어줬거나, 또는 결정적인 순간에 모른 척하고 있었던, 그래서 조국이나 이재명을 곤란하게 만들었던 사람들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가만 보니까 얘들은 저쪽으로 갈 수도 있겠는데? 라는 얘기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거 뭐 야, 간복이야? 아니면 사실인가? 라는 그런 얘기들이 떠돌았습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 확인된 바는 그거죠. 적어도 비선에서는 이들을 장관, 총리, 비서실장으로 앉히려고 나름 자기들끼리는 뭔가 꿍짝꿍짝 꾸미고 일을 꾸미고 있었던 거는 사실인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간보기는 아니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채널A에서도 똑같은 보도가 나옵니다. 채널A에서 보면 이런 보도가 나와요. 박영선, 양정철 카드가 공식 라인에서 검토된 것은 아니다. 하지만 제3의 라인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언론에 보도가 된 거다. 실제로 채널A가 취재하는 과정에서도 혼선이 있었는데 한쪽에서는 황당한 얘기다 라고 하면서도 또 한쪽에서는 대통령과 철학을 같이 하는 사람이라면 당적이 무슨 소용이냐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 근데 이 사람은 인사 업무와는 좀 무관한 사람이더라. 이게 채널A 보도에서도 똑같이 나와요. 자, 그러니까 적어도 비선 라인이 존재한다는 건 분명하죠. 이 비선 라인이 양정철의 이런 것들을 좀 진행하려고 했던 것도 분명한 겁니다. 자, 야, 근데 참 황당하죠. 지금 윤석열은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 저로서도 좀 이해가 안 가지 않습니까? 지금 아니 비선 라인이든 공식 라인이든 양정철이고 뭐 박영선이고 김종민이고 굳이 그 사람들을 빼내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laughs> 그게 간복일까요, 단지? 근데 지금 보니까 단지 간복이는 아니라는 게 확인이 됐잖아요. 그죠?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누구는 그런 말도 합니다. 김건희가 지금 지 살려고 온갖 꼼수를 다 쓰고 있는데 자기 딴에는 이게 획기적인 아이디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그리고 김건희는 자기가 그 사람들을 구워 삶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김건희가 보기에, 적어도 김건희가 보기에는 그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자기 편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그래서 박영선 전 장관이 과연 이 말에 동의를 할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본인은 되게 기분 나빠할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기에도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구나. 뭐 사실과는 뭐 사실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이렇게 기분 나빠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지금 현재 이 지금 윤석열이 자기 그 비서진들을 현재 잘 믿지 못한대. 특히 김건희가 참모 라인이나 비서진들을 지금 상당히 미워한대요. <laughs> 싫어한대. 그래서 좀 바꿔볼까? 이런다는 겁니다. 뭐 여하튼 간에 지금 확실한 거는 김건희가 비선 라인을 통해서 작당질을 치려다가 뽀록이 난 상황이다. 그래서 나오는 얘기가 삼간신, 용산의 세 간신 이란 얘기가 나온다는 거야. 자, 그러면 좋아. 용산의 세 간신이 과연 누군데요? 세 간신이 누굽니까? 누가 누가 간신입니까? 세 간신 나왔으면 이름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다? 예. <laughs> 자, 그런데 보니까 이 비선 라인, 간신 라인, 간신배 이 얘기는요, 이번에 처음 나온 게 아닙니다. 비선 라인이라는 등 용산의 새 간신이라는 얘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사실 이번이 한 세 번째쯤 된다고 그래요. 지금 보기는 지금 확인한 바로는 그래요. 지금 이 간신, 용산의 새 간신이라는 얘기가 나온 거는 2002년부터 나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2002년부터 나온 간신들이 누군데? 김건희 라인이 누군데? 예. 뭐 오늘 이와 관련해 가지고 그 누구야? 건희사랑의 그 강신업 변호사가 용산 3간신이라는 얘기를 거론했어요. 그리고 그 3간신은 대외협력 라인, 의전 라인, 홍보 라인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제가 이름을 다 확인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름을 누구 누구 누구라고 찝으면 얘들 분명히 나한테 고소할 거야. 그래서 <laughs> 내가 고소, 에이씨, 좀 그런데, 예, 이 세 명입니다. 대외협력 라인, 의전 라인, 홍보 라인 이 셋이 지금 지목이 돼 있고요. 특히 홍보 라인보다는 대외협력 라인하고 의전 라인 이 두 군데가 삼간신의 대표적인 인물로 지금 지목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 나왔죠? 뒤져보시면 돼요. 이 세 명의 간신 중에 한 사람은 나랑 이름이 같더라고. <laughs> 예. <laughs> 자, 근데 이 얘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번에 처음 얘기가 나온 게 아니에요. 이미 작년에 한번 나온 바도 있고요. 2022년에 나온 바도 있고요. 2023년 12월, 작년 12월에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꾸준히 용산의 간신배, 용산의 3간신, 간신 3인방 이런 얘기가 나왔답니다. 그리고 그 3인방 얘기는 누구, 누구, 누구라고 돼 있고 그 중에 한 사람은 저랑 이름이 같더라고요. <laughs> 어이구, 아시는 분 계시네. 윤미주님. 거의 정확하게 아시는데요. 에이, 박용진이 거기서 왜 나와? 에이, 참네. <laughs> 아무리 박용진이 미워도. <laughs> 자, 지금도 이 용산의 세 간신이 인사라인을 좌지우지 않답니다. 본인들은 인사라인에 포함되어 있지도 않고 어떻게 보자면 핵심적인 뭐 정무 이런 담당을 하는 사람들도 아니래. 그렇지만 이들이 정책 전반을 좌지우지 주물럭주물럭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야, 재밌죠? 예. 자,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원희룡하고 장제원 이런 사람 얘기도 계속 나오죠. 근데 좀 이상해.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세요. 한쪽에서는 계속 양정철 얘기 나왔다가 박영선 얘기가 나왔다가 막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또 한쪽에서는 원희룡 얘기가 나오죠. 또 한쪽에서는 장제원 얘기가 나옵니다. 뭐 얘들은 뭔데? 얘들은 바보야? <laughs> 사실은 이와 관련해서 나오는 얘기가 예, 윤석열이 우왕좌왕하고 있다. 우왕좌왕하고 있다. 지금 뭘 어째야 될지 모르는 것 같다. 왜냐? 지금 인선이 엄청나게 차질을 빚고 있다는 거예요. 윤석열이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는 게 전화를 안 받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전화를 받더라도 저는 좀 빼주세요 라고 하면서 거의 대놓고 거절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로서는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어. 지금 분위기로는 웬만해가지고 안 하려고 다 안 하려고 그럴 거야. 그러면은 아예 분위기를 확 바꿔가지고 민주당으로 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지. 그 정도로 현재 우왕좌왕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딴에는 이 고민을, 이 지금 인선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이 상황을, 고심하고 있는 상황을 가장 어떻게 보면 자기들 나름대로 발상의 전환을 해서 타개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라고 지들끼리는 그렇게 생각한 거야. 사람이 없으니까 민주당까지 가볼까? 뭐 이랬다는 얘기나 다름없는 거죠. 우왕좌왕 할 만한 이유가 있는 셈입니다. 자, 그런데 우왕좌왕 하면서 나오는 얘기가 이거야. 지금 윤석열이 이제 차기 인선과 관련해서 원희룡을 총리 혹은 뭐 정무장관, 장제원을 뭐 비서실장 이렇게 막 생각하면서 막 이렇게 떠들고 다니죠. 공식 라인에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원희룡도 그렇고 장제원도 그렇고 뜨뜻미지근한 반응이야.
안 할 것 같아, 지금 같은 분위기로는. 그리고 내가 장제원이라도 안 할 것 같아. 자기가 얼마나 자존심 상하게 기분 나쁘게 사실 국회의원직에서 밀려났습니까? 근데 이제 와가지고 비서실장 하라고 하면 불쾌하죠. 하려면 진작에 시키든가. 이제 와가지고. 원희룡도 마찬가지지. 정말 자기가 쌩 고생했는데 현장에서 지가 맡아보니까 야, 분위기가 윤석열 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내가 윤석열한테 이렇게 충성했다가 나 윤석열이랑 같이 순장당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냥 뜨뜻미지근하게 안 하려고 그러는 거야. 말이 뜨뜻미지근한다 그러지 대통령이 너 장관 할래? 혹은 총리 할래? 그랬는데 뜨뜻한다는 게 뭐야? 안 한다는 얘기지 솔직히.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가 뭐다? 야, 화끈하게 뭘 주지도 않더라. 어? 지금 원희룡 보고 총리 뭐 후보 얘기를 한다 그러죠. 원희룡이 국무총리 할 거다 그런 얘기 한다 그러죠. 소문만 그렇게 터져 있지 원희룡 쪽 얘기를 들어보면 총리가 아니라 정무장관을 하라 그러더래. 근데 정무장관이 지금 있어? 정무장관 없어요. 정무장관 만들려면은 정부조직법을 바꿔야 돼요. 정부조직법을 어떻게 바꾸냐고 국회에서 협의를 안 해줄 건데. 그러면 원희룡은 뭐 어째야 돼? 예, 비서관으로 있어야 되는 거야. 수석 비서관으로. 지가 제주도지사도 하고 장관도 하고 했는데 민정수석으로, 아니 그러니까 정무수석으로 가라는 거야. 기분 나쁘잖아. 그러니까 뭐다? 보도된 것과는 다르게 직책을 화끈하게 주는 게 아니라 뜨뜻미지근하게 한 두세 칸 낮춰서 제안을 하더래. 그 장제원도 마찬가지래. 장제원도 지금은 뭐 비서실장 얘기가 나오지만 비서실장이 아니라는 거야. 자, 어디서는 그런 말도 합니다. 박근혜가 막판에 비서실장을 누구로 앉힙니까? 한광옥을 앉히죠. 김대중 대통령의 최측근이었던 한광옥. 그러니까 지금 김건희 딴에는 자기가 박근혜처럼 아주 획기적인 뭔가 인사를 한다. 그러려고 뭐 했다. 그런 얘기도 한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분위기상 현재 성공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쓰나미님, 비서실장은 장제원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비서실장을 이렇게 화끈하게 맡긴 게 아니래, 여기도. 예. 다른 그 비서실장보다 한 등급 낮은 거를 하라 그랬다는 거야. 그래서 장제원이 삐졌대. <laughs> 원희룡 원희룡대로 삐졌고. 자, 그래서 지금, 아마 지금, 나름 윤석열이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